그래서 토양이 건조하면 칼슘 부족 현상, 석회결핍증 이런 생리장애가 발생하기 쉬워지고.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소풍온 농장의 김장배추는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날 일 차 웃거름을 주고 물도 흙 속이, 비닐 속이 물이 마르지 않도록 몇 차례 지금 물을 주고 있어요. 배추를 구성하고 있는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랍니다. 이게 다 물땡이야, 물땡이. <laughs> 그래서 물을 엄청 많이 필요로 해요. 아, 물 때문에 병, 병해도 생기고 또 물 때문에 어, 영양분 결핍 현상도 나타나고, 이 물 관리를 잘해줘야 배추가 맛있게 잘 커요.
그럼 배추는 물 관리만 잘해도 구십 퍼센트는 성공이네.
그렇지. 근데 물 관리를 전국 공통으로 다 똑같이, 아, 지금 시기니까 물, 물을 얼마큼 줘야 된다, 많이 줘야 된다, 이거를 다 얘기를 못하는 게 배추의 생육 상태, 그리고 지역적인 날씨, 환경, 온도, 그리고 김장 배추의 품종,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서 어, 물 주는 방법이 이게, 아, 물 주는 얼만큼 물을 줘야 되냐, 이거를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삼백 평 기준으로 일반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정식 후 십사 일까지를 우리 생육 초기라고 하는데, 이때는 무 필요로 하는 물량이 삼백 평당 백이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필요해요.
그렇게 많이?
이렇게 얘기하면 엄청 많은 것 같지?
어, 엄청 많지.
근데 우리가 같이 이게 텃밭 농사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한 삼십, 삼십 평을 심었다고 그래봐.
응.
그러면은 열 배, 열 배 십으로 나누면 십이 리터야, 십이 리터.
십이 리터?
어. 그러니까 생수병 여섯 개를 매일 줘야 되는 거야.
응. 응.
삼십 평 밭에다가.
아니, 아무리 조금이어도 그걸 매일매일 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피곤해.
그니까 엄청 피곤한데? <laughs>
피곤하지. 그래서 매일매일 못 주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수북하니 줘요.
응. 아, 그래도 되는 거야?
그렇지.
음, 음, 음,
항상 이게 흙이 물을 머금고 있고 비닐 멀칭을 해놔서 이 안에 수분이 차 있으니까. 그리고 그 이제 십오 일이 지나고 난 지금 시기, 십오 일부터 이십오 일 이 사이는 최대 생장 속도 구간이라고 그래. 이파리가 막 생기잖아. 안에가 속잎이 이렇게 이렇게 막 생겨나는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 이 최대 생장 속도 구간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파리가 막 생기고 무럭무럭 막 자라는 거지.
아, 이게 사람으로 치면 청소년 시기네.
그렇지. 이야, 비유가 적절했어.
어,
청소년 시기 많이 먹어야 돼. 물도 많이 필요로 해.
어, 음,
그래서 삼백 평당 백구십사 킬로그램 정도가 피-, 필요해.
백구십사 킬로그램?
어.
그건 또 어떻게 얼만큼이야? <laughs> 응, 음,
꾸준히 수분을 공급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이제. 단지 이걸 이제 숫자로만 표현을 한 거고, 이십 일, 이십오 일부터 삼십 일 이 사이는 결구 퇴색이라고 그래.
음, 결구 퇴색이?
결구가 되기 시작하는 바로 단계.
음, 음,
그러니까 이때도 수분을 많이 필요로 해. 거의 이백 리터의 물, 이백 킬로그램, 이백 리터의 물이 막 필요로 해요.
음.
근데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매일 어떻게 삼십, 예를 들어 삼십 평이라고 그러면 이십 리터씩, 십구 리터씩 어떻게 매일 물을 주냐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오 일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소복하니 주는 거예요.
못 주지. 음, 음. 아, 그리고 비닐 멀칭이 돼 있으니까, 가두고 있으니까 그게 가능하겠네.
그렇지.
음,
그리고 다 이제 또 결국이, 결구가 될 때, 결구가 될 때는 또 많은 수분을 또 필요로 하니까 꾸준하게 수분 공급을 이렇게 해줘야 배추가 맛있고 알도 결구도 잘 되고 아삭아삭한 배추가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모든 농작물의 영양분 이동은 체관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칼슘은 물관부를 따라서 수분과 함께 이파리로 이동을 한대요. 그래서 수분이 적어서 이파리로 공급되는 수분이 중단이 되면은 칼슘도 같이 이파리 끝으로 전달이 못 돼. 그래서 이파리 끝이 노랗게 변하는 칼슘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 거지. 그래서 토양이 건조하면 칼슘 부족 현상, 석회결핍증 이런 생리장애가 발생하기 쉬워지고, 또 이파리를 보면은 이파리 가운데에 하얗게 세, 세로로 이런 굵은 줄기가 있어요. 얘가 중륵이라고 그래. 중륵. 중륵인데 수분이 적으면은 얘가 두꺼워져서 상품성이 떨어지는 그런 증상도 발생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물도 많이 줘야지 얘가 아삭아삭한 마, 배추가 되겠네.
그렇죠.
음,
이렇게 배추를 재배하는데 물 관리가 엄청 중요해요. 그런데 과하면은 독이 된다고, 너무 과습하면은 무름병, 그리고 뿌리 마른병 이런 것들이 생긴다고 하니까 적절한 관리가 중요하고 힘들고 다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옛날부터 그런 말들을 많이 했잖아요. 밭의 농작물들은 주인의 발걸음을 먹고 산다. 이 말, 이런 얘기는 그냥 수시로 왔다 갔다 하고 벌레도 잡아주고 내 배추가 상태가 어떤지 이런 걸 열심히 부지런히 관찰하라, 뭐 그런 뜻에서 생겨난 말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한, 한 지난 일주일 전에 물을 소복하게 한번 줬었어요. 이렇게 배추 흙 속을 한번 보면은 이 흙 이렇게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치면은 흙이 이렇게 될 정도로 수분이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음, 촉촉하네.
음. 물을 준 지 한 일주일 정도가 됐고 앞으로 계속 비 오는 날이 예보가 없어요.
음.
그래서 오늘도 물을 소복하니 배추가 낮 동안에 햇빛에 시달렸으니까 시원하게 한번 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다 줬습니다. 속 시원하게. 어, 배추 물 주는 시간대는 해가 중천에 있을 때 말고 아침 일찍 아니면은 저녁에 해 넘어갈 즈음 물을 주시면은 배추도 더욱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웃거름 주기, 병충해 관리, 그리고 물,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물 관리, 요까지 관리를 잘 하셔서 배추가 병에 안 걸리고 튼튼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